모두가 지금의 기술에 안주하고 있을 때 청우중공업은 더 나은 미래를 생각합니다. 기술의 무한한 가능성을 예견하고 철강이 가진 완벽함을 신뢰하며 새롭게 만들어가겠습니다. 청우중공업. 철구조물에서 해답을 찾기 위해 고객가치 존중, 현장 중심 경영, 조직 역량 강화, 불량률 제로화를 실현하고 있는 청우중공업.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구조물 자재와 시공의 혁신을 위해 함안에서 사천으로 확장해 청우중공업만의 기술을 완성해왔습니다. 고객을 위한 더 나은 품질의 자재와 첨단화된 공법을 찾기 위한 도전의 역사는 지금도 쓰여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시도조차 하지 못했던 국내 최대 건축용 철강 구조물과 산업 플랜트 제조 능력을 품고 있습니다. 강재를 형상 절곡한 후 U자 형태의 거더를 제작하고 그 내부에 콘크리트를 충전해 강재와 콘크리트의 장점만을 결합해 만든 합성 구조재인 CG 합성보. 공장에서 선 제작해 현장에서 별도 배근 없이 시공하는 FAC 컬럼은 양중무게 최소화로 중장비 부담을 절감시키고 안전사고의 발생 위험을 감소합니다. forming angle과 판재로 튜브를 제작 후 현장에서 콘크리트를 충전하는 FCFT 컬럼은 기둥 내부로 보를 관통하여 보와 기둥을 일체 타설하는 공법입니다. 철강 구조물에 대한 완벽한 이해와 모방할 수 없는 기술, 겹겹이 쌓인 노하우가 융합되어 청우중공업을 대표하는 또 다른 이름이 되었습니다. CG 소형보, CG 와이드보, CG 다단보, CG 특대형보로 세분화해 고객사들에게 최적의 맞춤 제작 및 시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청우중공업이 만드는 것은 단순한 구조물 자재가 아니라 어떠한 순간에도 안전을 책임진다는 신뢰와 진심입니다. 제품별 최적의 공정 순서를 개발하여 신속하게 제작하되 뛰어난 품질의 결과물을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작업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현장에서 시작하여 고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제품의 품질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는 원스톱 시스템. 가장 안전하고 가장 튼튼한, 그리고 가장 빠른 작업을 통해서 무결점의 완성품으로 고객과 만나고 있습니다.
세계를 놀라게 한 청우중공업의 산업플랜트 설비 제조 기술은 까다로운 국내외 클라이언트들을 만족시키며 찬사와 신뢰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오차 없는 제작에서 설치와 유지 보수까지 플랜트 산업의 새로운 동력 역할을 충분히 해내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발견되는 기술의 가치. 청우중공업은 그 가치를 더 크게 키우고 있습니다. 청우중공업이 내디딘 첫걸음은 내일을 넘어 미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청우중공업 주식회사.